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팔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팔자를 할 때는 그냥 오른발로만 돌거나 아니면 오른발 왼발 섞어서 도는 게 있는데요. 일단 오른발을 먼저 오른발 이렇게 그냥 살짝 밀어주고 왼발이 크게 따라와요. 다시 오른발 밀고 왼발 따라오고 오른발 밀고 왼발 따라오고 계속 이렇게 해주는데요. 이때 오른발한테 힘을 주면 안 되고 왼발한테 힘을 줘야 돼요. 그러니까 오른발한테 힘을 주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왼발이 크게 안 따라가면 어떻게 되냐면 밀어주고 작게 따라왔잖아요. 그 다음엔 이게 이렇게 밀어지지가 않아요. 만약 이렇게 해서 했는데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 다음 파스 차게 되거나 중심이 잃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밀어준 다음에 왼발 크게 밀어주고 크게 밀어주고 크게 밀어주고 크게 한데, 더 밀어주고 왼발이 거의 왼발만 그리고 왼발로 할 때는 이 오른발로 여기는 인사이드 하고 여기가 아니라 인사이드 터치로 여기 이쪽으로 한 다음에 여기 이거 이렇게 해주는데, 이때 인사이드로 밀어주고 세게 따라온 다음에 계속 밀어주면 돼요. 그럼 오늘 훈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